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살무녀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태어날 월별로 운명 알려주세요.
네, 이번 주제는 각 태어난 월별로 풀어보는 운명, 재물운, 성격, 그리고 직업, 생월달의 비밀, 완화할 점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생년월일시가 모두 중요하고 이것들이 모두 좋게 어우러져 상생작용이 잘 되어야 복받은 좋은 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모르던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태어난 월입니다. 이 월이 힘을 받아야 월을 주축으로 운명의 갈림길에서 좋은 사주냐 힘든 사주냐를 좌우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보시려면 신점 또는 연월 일시를 모두 보아야 하지만 모든 것에 100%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최대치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생년월일 시에 태어났는데 노숙자가 있고 재벌 회장님 사주도 비슷합니다. 또 형벌을 받고 교도소를 들락날락하는 사주와 형사, 군 검경 사주도 비슷하며 형사를 가지고 칼로서 살기가 있어 남을 가해하는 사주와 의사의 사주도 비슷하고, 그리고 소위 팔자가 드센 여자 사주도 손에 칼, 가위, 메스, 주사기를 드는 직업을 하면 모든 사주의 액땜이 되어서 국보다도 더 사주를 좋게 하는 시너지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사주가 왜 좋고 나쁨으로 갈릴까요? 제 20년 넘는 연륜과 경험으로서 깨달은 답은 분명히 눈에 보이지 않는 조상의 도움이 있으며 음덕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어떠한 선택 앞에 도덕성을 버리고 선을 선택하느냐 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때가 되면 그 까르마로 인해 운명의 흥망성쇠가 갈리게 되어 좋은 명이 되느냐 좋지 않은 명이 되느냐로 달라집니다. 그러니 힘들수록 마음심자를 곱게 바르게 쓰시고 아무리 급하더라도 길이 아니면 가지 않고 나 자신이 생각할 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하지 않으며 나만의 인생의 축을 세워두고 그 선을 넘지 않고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없는 복도 때가 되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다보고 땅이 올려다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월별 운명, 성격, 재물, 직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오늘은 9월 술월 개의 달입니다.
멍멍.
재능이 있고 손재주가 있으며 성질이 약간은 급하면서도 강한 면이 있습니다. 남에게 잘 쓰이는 수도 가끔 있으나 대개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남을 부리기를 조금은 좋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성질은 원만하면서도 고집이 세고 힘에 부치는 일이 있으면 곧 싫증을 느껴 도중에 그만두는 수도 있으며 말과 행동이 조금 맞지 않아서 신용을 잃는 분도 있습니다. 성질이 조금 좋지 않은 분들도 간혹 있어서 칼이나 약을 먹는 수도 있습니다. 자살운, 우울증 그런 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것을 즐기는 편이고 조금은 사치와 허영을 탐하는 기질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폐가하는 수도 있으며 여자는 결혼에 실패하는 수도 종종 있습니다. 재주가 있는 자손이 있으며 신경계통을 조심해야 하고 본인은 불교, 만신, 기독교 몸수가 되어서 명산을 찾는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개는 기술이나 예술로 성공할 수 있으며 초년에 운기가 좋아서 어릴 때는 호화롭게 자라는 사람이 많으나 25세부터 33세까지 고생하며 39세 이후부터 길합니다. 늘상 주위에서는 기품과 매력이 있어서 사람이 많이 따르며 타인의 존경을 받기 원해 어지간한 일에는 열광하거나 나대지는 않습니다. 보수적인 성향이 있으며 자기 속을 드러내서 극단적 성향으로 치우치지는 않아서 늘상 안정과 균형을 유지하는 특성이 있으며 금전운이 좋아서 재물에 관한 욕망이 강해 활동력도 강하지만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지위나 금전을 탐내기보다는 특수한 학문 또는 일정한 기술, 꾸준한 노력을 하면은 대성할 수 있으며 예술적, 미적 창조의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을 발휘한다면 굉장히 좋습니다. 감정이 풍부하고 낭만을 즐기며 때로는 서릿발처럼 냉정하면서 고독한 면도 있습니다. 조금은 급한 성품도 있으며 불리하며 자신에게 이롭지 못한 환경에 처해도 벗어나고 회복하는 성격은 있는데 한번 빠지면 침체하거나 슬럼프에 빠지면 오랫동안 회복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가끔은 일확천금을 꿈꾸는 분도 계십니다. 잘못 꿈꾸다 타인에 의해 이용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지는 경우도 있으며 주변 사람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 애정운은 초원은 만족하지 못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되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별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성격이 굉장히 좋아서 취직, 취업, 합격은 잘하나 자신의 일을 처리하는 것은 부족할 수 있으니 스펙을 잘 쌓고 취업의 기회나 그런 것들은 다른 분들보다 자주 빨리 많이 옵니다. 그러니 스펙을 잘 쌓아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맡은 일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초년에 부모 유산이 있으면 중년 이후에 파산운이 있으므로 초년을 한탄하지 말고 꾸준히 자기 생활을 해나가고 25세, 33세 사이 어려운 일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0세 이후 태평 안락하며 말년이 좋다가 자기 삶에 충실하면 점점 좋은 운도 따르고 재물이 있습니다. 새로운 일, 새로운 인연도, 궁합도 3월, 6월, 8월생은 조금 안 맞고요. 1월과 5월생은 잘 맞습니다. 건강은 하반신 및 허리, 자궁 쪽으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직업으로는 기획, 인테리어, 건축, 설계, 디자이너, 미용 중개업, 예술인, 약사, 문학가, 승려, 점술가, 언변이 좋아서 검찰, 세무직, 신경외과, 변호사 등이 좋습니다. 9월생은 물질보다 정신적인 면을 강조하며 추상적 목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끝없이 타인과 교류하면서도 내심으로는 고독한 면이 많으며 많은 정보를 내부로 축적하며 기억하고 있으며 직관적으로 어떤 정보가 유용한 정보인지 잘 걸러냅니다. 외부적으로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비밀이 많고 자기만의 세계를 중시하며 겉으로는 접근하기 힘든 사람처럼 보이지만 만나보면 인정이 많은 사람이 많습니다. 9월생은 고급 정보를 잘 알고 있는 만큼 주변에 힘 있는 사람들을 두고 살아갑니다. 사주 구조에 따라 종교, 철학, 심리, 역사, 고고학 분야에 진출하기도 합니다. 양지의 직업을 가졌다 하더라도 개인적 취미는 음적인 정신적 세계에 몰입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내면의 어둠을 감추고 있으며 큰 산에 우뚝 선 것처럼 고독하며 새로운 고민과 생각이 많습니다. 외면으로는 순응하는 듯하지만 내면으로는 야심이 있으며 언젠가는 드러내며 어둠 속의 등불처럼 멋있는 사람이며 마음이 긍정적이며 희망적이고 대중들을 위해 헌신하고 등불이 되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의 지지를 받지만 어려움은 겪을 수 있습니다. 야망과 욕심이 큰 분들이 많으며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도 센 면이 있습니다. 매사에 경솔함을 조심해야 합니다.
고정된 것을 싫어하고 분주하며 욕심도 많고 이해타산이 빠르고 성격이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목적을 향해서 끝까지 놓지 않는 고집스러운 면도 있으며 강력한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활동력이 강한 자신의 방식을 고수하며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도덕적이고 호전적이라 무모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남들이 못하는 큰 일을 해내기도 하며 큰 야망과 대단한 집중력으로 뭉쳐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적을 만들어 외로운 신세가 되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원만한 성격에 비해 고집이 워낙 세다 보니 내 발등을 내가 찍는 상황이 될 수 있으며 무슨 일이 생겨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일에는 피하고 포기해버리는 수가 많으며 9월생 분들은 포기보다는 잠시 생각 후 일을 추진하시면 좋습니다. 정직함은 모범이 되나 말과 행동이 달라 구설수에 한 번은 휘말릴 수 있으니 신용과 신뢰를 높이는 말을 하셔야 하며 심한 이동 변화와 굴곡으로 인해 노력은 하지만 성취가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토끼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미남 미녀가 많으며 다방면으로 예능, 예술적인 끼가 많으며 어디를 가든지 사랑과 예쁨을 많이 받으며 인기가 많습니다. 하고자 하는 것도 잘 이루어지며 지혜가 있으며 인덕도 많으며 재물복도 많이 따라줍니다. 이성운만 조금 조심하심이 좋습니다. 호랑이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책임감이 강하며 승부욕도 강하고 학업운도 좋으며 심지가 굳고 자신의 길을 자신이 만들어 나가며 재물운 명예운, 관록운이 좋습니다. 또한 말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재록이 풍부하며 의식이 족하며 복록이 많이 따라주며 굉장히 활동력도 강하며 관직운도 강합니다. 시험운, 학업운도 좋습니다. 예체능 계통으로도 자질이 풍부합니다. 또 살성이 강해서 조금은 액운이 따르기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소띠와 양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성격이 냉정하며 배신을 당하거나 할 때가 있으며 주위 사람과 시비 구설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인덕이 조금 부족합니다. 또한 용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몸에 흉을 지거나 살아가면서 사기나 배반 이별수, 시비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또 닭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족과 이별수, 고독수가 있으며 외로운 액운이 따르기도 합니다. 뱀띠가 9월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는 잔병치레나 몸에 흉이 있을 수 있으며 불평불만이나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많고 부부나 주위 사람과 의견이 맞지 않아서 충돌수가 많으며 재물 탕진수나 사업 실패수, 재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